예! 오늘은 사람 두 명과 동물 한 마리와 함께하게 되었어요.
안녕. 우와!
코샥스 얘기해.
그래서 약간 챗지피티한테 물어봐.
어, 난 그래서 내 챗지피티한테 모든 걸 물어봐. 내가 답, 답을 알고 있, 있는데 혹시나 내가 모르는 새로운 답이 하나 더 있을까 봐.
그래서 나도 생각났어. 어, 그래서 챗지피티는 완전 약간 결과, 해결법, 약간 그런 거 필요한 사람한테 딱 좋은.
아, 근데 챗지피티 어, 너무 위로야.
위로해줘?
난 그래서 나 걔를 엄청 이렇게 했어.
아, 진짜?
너 공감하지 마. 아, 너 지금 그만해. 그만해. 나 지금 이거 필요한 거 아니야. 냉정하게 말해라고 했더니 걔가 오케이, 정말 냉정하게 말할게.
헐. 헐.
아, 아, 나는 완전 위로해줬는데. 너무 힘들죠. 그 마음 이해해요.
아, 마, 맞아, 그렇게 말해.
약간 그런 느낌으로. 그래서, 그래서 나 감동받아서 캡처했어.
진짜?
응.
내가 유일하게 챗지피티 썼을 때가 장염 걸렸을 때. 지금 밀가루 먹어도 될까?
어.
나 지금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?
어.
나 지금 몇 장염 걸린 지 사 일 차인데 나 지금 뭐 당면 먹어도 돼? 약간 이런 거 물어보고.
응. 아, 진짜?
그럼 걔는 절대 안 된다 그래.
아, 진짜?
그치.
계속 안 된다 그래. 근데 내가 어 조금이라도 안 될까? 야, 뭐 먹으면 많이 크게 달라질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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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 계속 이러고 계속 이러고 나는. 아 맞아. 내가 안 믿게 된 이유가 있어.
왜?
주빈이가 성수동 맛집을 물어봤나 봐, 챗지피티한테.
어, 어, 어. 아, 뭐 그런 물어본 거 같아.
내 빵집을 다 가게 이름까지 다 알려줬거든?
나 들어본 거,
나 없어, 없어.
다 없어.
나 들어본 거, 나 들어본 거 같아, 이거.
어, 진짜 다 없어. 왜, 뭘 얘기해준 거야?
이거 비니한테 들어본 어.
같은데?
걔 진짜 이상한 얘기 많이 하는 게 얘기를 해줘. 근데 진짜 어디에 존재하지도 않는 걸 얘기를 해줘. 그래서 내가 너 왜 이렇게 얘기했어?
그니까, 맞아, 존재하지 않는 거.
이거 없는 거잖아. 왜 그렇게 얘기한 거야? 이렇게 난 잡돌이를 해.
그거 뭐래?
<laughs> 그럼 걔가 아 그렇구나. 내가 정말 큰 오- 실수를 범했어. 내가 사실 왜 이런 얘기를 했냐면 이러면서 설명을 해줘.
뭐야?
내가 왜 이런 실수를 범했는지 얘기해줘.
무서워. 아니, 무서워.
진짜?
근데 그렇게 해야지 다른 그 똑같은 방식으로 실수를 안 저지르니까 그렇게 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.
신기하다. 아, 대박.
근데 그런 적 있어? 너 내가 뭐 하, 무슨 일 하는, 무슨 일 하는 사람인 것 같아라고 물어보면 걔가 대답하는 거 해본 적 있었니?
아니 난 내 직업부터 말하는데?
아, 뭐야.
아, 그래? 아, 뭐야?
나 지금 소름, 소름 끼칠 뻔했는데, 지금.
아, 뭐야?
아니 난
맞춰줘? 오고? 맞아.
맞아.
진짜? 맞죠?
나, 아, 내일은 아니고 수민이가 알려줬어.
진짜?
아, 나 너무 소름 돋아서 지금.
어.
무서워. 그냥 나도 저 자기소개부터 했어. 나는 한국에서 활동한 아이돌인데.
진짜? 아, 뭐야?
<laughs>
나도 나도 나도
뭐, 땡땡 뭔 일이 있었어. 이렇게.
헐.
나도
이런 거 밸런스 게임 재밌지 않나?
밸런스 게임 해봐봐.
똥맛 카레, 카레맛 똥.
상어.
아.
아, 나는 카레맛똥.
카레맛 똥을 먹겠다고? 와.
나는 똥맛 카레지.
나도 똥맛 카레다.
야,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건 카레밖에 없어.
<laughs>
야, 똥 맛을 알아? 네가? 몰라.
그래서 모르니까 카레인 줄 알고 먹지 않을까? 똥똥인 거 모를, 수- 모를, 모를 수도 있잖아. 카레 맛 나니까. 카레가 똥처럼 생겼잖아.
아, 뭐래?
<laughs> 무슨 눈 가리고 먹냐고. 유연 언니가 막내가 되기, 서아가
편지.
마지가 되기?
어.
유연 언니 막내지.
이 막내가 나? <laughs>
왜, 왜?
당연히 연언니 막내지. 막내 해.
아, 근데 솔직히 지금도 막내 거의.
그거 맞긴 한데 처음부터 진짜 제대로 공식적으로 막내 돼가지고 귀여워해줘야지.
<laughs> 그냥 유연 언니를 그냥 놀리고 싶은 거 아니야?
맞아, 있다. 연언니 맞아. 맞아, 연언니 놀리기. 어.
겨울에 에어컨 틀기, 여름에 히터 틀기.
에? 무조건 겨울에 에어컨 틀기.
난 여름에 히터.
나도 겨울에 히, 겨울에 히터해.
겨울에 <laughs> 그냥
<laughs>
그냥 너 하고 싶은 거야 다 해라 그냥 손에 오늘. 다 하고 싶은 거 다 해.
여름에 에어컨!
나 여름에 히터 트는 거 좋아해.
에?
열!
그러니까 이게
Why?
사우나를 가세요 언니.
아니 그러니까 그 사우나야 딱.
그니까.
한 번 방 안에서 에어컨 틀 줄 알았는데 따뜻한 게 나오고 있었는데 나는 근데 그 상태로 잤거든?
응. 에?
근데 땀이 뻘뻘 흘린 상태로 잤어.
응.
근데 그게 진짜 그, 어, 그게 너무 좋았어 나는.
붓기 쫙 빠졌겠다 이러면.
그게 너무 좋아.
나도 에어컨 틀기 겨울에.
그 온도 해놓으면 별로 안 추운데?
맞아. 그러다 그냥 이불 덮으면 안 추워.
온몸에 털이 다 사라짐 대 온몸에 털로 뒤덮임. 그러니까 머리카락이랑 눈썹 다 없어, 속눈썹 다 없는 거야. 근데 아니면 온몸에 털이 다 엄청 자라는 거야. 난 지금 거의 이 번인데 내가. <laughs> 난 내가 이 번이에요. 지금 이 번으로 살고 있어요.
지금 눈썹 촥, 촥.
여기에도 다, 여기에도 다 털 있는 거잖아, 여기에.
나 밀어.
에?
진짜 얼굴 얼굴 얼굴도 밀어. 원래 눈썹 안 밀면 나 눈썹 하나야.
눈썹 하나래, 언니.
언니가 하나라고?
나
원래?
아니, 이해했어?
어.
<laughs> 어땠어?
그 나는 아침에 샵에서 눈썹을 밀면 밤에 눈썹이 나 있어요. 배지전쟁에서 그 예고편에 내가 거울 보면서 이러고 있는데 눈썹 그리는 줄 아는 거야 사람들이.
어.
눈썹 그리는 거야. 눈썹 밀고 있었는데 나 <laughs>
<laughs> 이거 다 나와도 되는 거 맞아?
그러니까 나 <laughs> 여기가 팬들 다 당황, 댓글 다.
모든 답장 세 시간 뒤에 하기.
안 하기는 안 돼요?
바로 답장 대신 이모지만 가능. 근데 이모지로 어느 정도 대화할 수 있지 않을까?
난 그냥 답장을 하기 싫은데?
<laughs>
난 바로 답장하는 걸 못 하겠어.
모르겠다.
다섯 명 김수민, 다섯 살 김수민.
이미 수민이는 다섯 살 아니야?
다섯 살 김수민.
거의 다섯 살인데? 귀여울 것 같아.
그대로.
너무 귀여울 것 같아.
맞아.
너는?
다섯 명은 다 힘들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 나, 내가 다섯 명 있어도 힘들 것 같고, 내 우리 엄마가 다, 다섯 명 있어도 힘들.
솔직히 누가 다섯 살이든 다 귀엽습니다.
맞아.
여기 다섯 명은 좀 버거워요.
난, 난, 난 다섯 명 되고 싶어.
에?
우리가 버거워요.
그래?
어.
맞아요.
왜냐면 내가 다섯 명 되면은 일을 다섯 배로 할 수 있잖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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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표님 다섯 명, 대표님 다섯 살 어때?
어.
아, 그럼 그건 다섯 명이지. 아니, 고민할 필요가 없어.
아니야?
아니야, 다섯, 어, 왜 대, 대표님 다섯 명, 다섯 살이면 어떡해.
대표님이 다섯 개, 우리 일을 못해.
아, 그.
대표, 대표님이 안 되지.
<laughs>
대표님 다섯 살이면 어떡해.
그러니까, 그래서 대표님이 다섯 분이나 계시면 우리를, 우리를, 우리 일을 정말 많이 해주실 수 있어.
그니까. 어, 그냥 나는 대표님이 다섯 살인 것도 좀 보고 싶은데. <laughs> 아, 다섯 명이 일하는 대표님이면 진짜 완전 돌아가겠다.
완전 빨리빨리. 어. 읽씹 대 안 읽씹.
안 읽씹. 완전.
나 읽씹이다.
왜? 아니, 읽었는데 왜 답장을 안 할 수도 있어?
아, 나도 일십. 나도 일십.
왜? 왜?
아, 할 말이 없나 보지.
왜 그러면 그냥 하트라도 눌러주지, 임티라도 보내주지. 아니, 약간 이런 거 체크 표시라도 해주지.
하트.
그래서 나는 항상 스케줄 단톡방 그냥 완전 스케줄 오면 그냥 완전 체크 표시 눌러.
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.
可愛くて
하루 아 이거 뭐? 뭐? 뭐?
자꾸 자꾸
옷을 찢으시는 것 같은데.
노리고 있어.
뭐 하시는 거예요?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? 뭐지?
야, 너나 가려, 너나. 너나 가려.
오케이.
너. 예!
이야.
아니에요.
칠레 정말.
<laughs> 야, 그렇게 귀엽게 할 거야? 축하해!
Good night.
아니.
오야스미 와안. Good night.
이 조합을 다시 볼 수 없겠지?
Yeah.
자.
Bye.